구슬동자 윤도령, 작두만신 이화보살, 별상도령. 이들의 불꽃 튀는 영적 전쟁이 지금 시작됩니다.
현대 과학으로 밝혀내지 못하는 미스터리한 이야기.
당신의 고정관념과 편견을 깨뜨리는 시간.
미스터리서클, 오늘의 주제는 네가 무당이야? 입니다.
네가 무당이야? 문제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점사비 아깝다는 소리는 듣지 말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뜬금없이 조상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뒷담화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굳이 신을 안 받아도 되는 사람이 나 혼자 냅다 까라로 <laughs> 이제 그 사람한테 따다다다다다다다.
그쵸. 굿에 비판적인 분들이 계시잖아요.
굿을 하고 나면 연락 두절, 또 다른 굿을 시킨다던가.
아니 왜 굿을 강요를 하냐고.
내 말이.
어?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laughs>
연예인 무당이 될 것 같이 무슨 서커스단도 아니고.
일 잘 내는 제자, 못 내는 제자.
왜 저 사람이 제자지?
내 입에서 먼저 너 신굿해라 나오게 되더라고.
무당이 돼야 되는 걸 나한테 증명해. 공짜로 내려줄게. 미스터리 서클이 벌써 햇수로 5년이나 됐어요. 세월 정말 빠르죠?
그럼요.
그동안 이 무속과 관련된 다양한 주제를 다뤄왔는데 저희 무당에 대한 속 깊은 얘기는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직 미스테리 서클에서만 들을 수 있는 무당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무당이 많은 매체와 방송을 통해 노출됐고 그로 인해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많지만 아직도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오늘 이 시간은 그런 분들에게 무당의 새로운 면을 보여드리고 또 저희도 스스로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무당이 된 지 오래되진 않았는데 애동의 입장에서 본 무당의 모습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계신 선생님들과 어떤 차이가 있을지 궁금하고 또 기대도 돼요.
그리고 이번 방송을 준비하다 보니 그동안 무당으로서 보내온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특히 지금까지 저를 찾아오신 사람의 수를 헤아려 보자면 차라리 바다의 모래알을 세는 게 더 낫겠다 싶은데요. 네가 무당이야? 이런 말을 듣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점사 능력이 아닐까요?
저희를 찾는 분들 중에는 무당의 점사를 또 인정하고 또 만족스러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정말 무릎이 닿기도 전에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게 뭔지 어떤 걸 궁금해하는지 단번에 또 맞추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중에 점사에 불만을 갖고 신뢰를 하지 않은 사람들도 꽤 많아요. 무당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굉장히 속상한 일이죠.
맞아요.
요즘 상담을 하다 보면 무당이 점사를 자세하게 봐주는 게 아니라 돈만 얘기하는 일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조상이라든가 내림굿을 얘기하면서 결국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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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고 구달하는 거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불만을 꼽아보면 낯뜨거워지는 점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상담을 하는데 툭하면 욕을 하고 담배 연기를 내뿜으면서 무당의 인성에 대한 불만이 또 가장 많은 것 같아요.
다른 건 몰라도 손님들한테 반말하는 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은 고등학생도 점 보는 시대예요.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나를 찾아온 상담자한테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들어본 불만 중에서는 무당과 소통이 안 된다는 얘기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면 나는 지금 당장 이 사업이 안 되는 게 고민인데 무당은 뜬금없이 그 가문의 조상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조상 때문에 사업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거기까지는 이해가기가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불만을 갖는 결정적인 이유는 성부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무당을 찾기 시작을 하죠. 저가 어디 가서 이런 굿을 했고 어디서 이런 걸 했는데 성부를 보지 못했어요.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점 볼 때 저 어디 갔다 왔어요.
맞아요.
어디 갔다 왔어요 하잖아요.
맞아, 맞아.
상담하는 도중에 무당이 상담자와 함께 다른 무당을 욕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내 얼굴에 침 뱉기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건 결국 뒷담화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럴 시간에 차라리 제대로 된 상담을 해드리는 게 상담자들이 더 위하는 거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사대가 안 맞아서 원하는 결과를 못 얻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무당이 잘못했다고 볼 수도 없는 거죠.
그럴 때 저는 무당마다 모시는 신명의 색깔이 다른 거니까 점사가 조금씩 다를 수 있다고 말씀드려요.
그렇죠.
상담자 입장에서는 모를 수 있으니까 차라리 그렇게 설명해 드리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무당이라면 점사비 아깝다는 소리는 듣지 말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요즘에는 10만 원은 기본에 뭐 20만 원, 30만 원 그 이상으로 또 점사비를 받는 경우도 있고 또 특별 점사도 있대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예약을 미리 하지 않았는데 자리가 하나가 생겼거나 혹은 내 시간을 양보해서 너의 점사를 봐주는 대신에 특별 점사비로 1인 점사비를 30을 내라.
프리패스네.
그쵸. 프리 패스 이제 VIP 이용권이죠. 근데 그런 식으로 참 뭐 점사비들은 뭐 선생님들마다 굉장히 천차만별인데 이런 큰 돈을 내고 오랫동안 기다려서 갔는데 상담 시간이 5분, 10분 막 이래버리니까 점사비가 비싸다라는 말보다는 아깝다라는 말이 훨씬 더 많다.
그렇죠. 맞아.
특히 전화 상담을 할 때 그렇게 빨리 끊으려고 한대요. 저는 전화 상담할 때 영상통화로 해서 눈을 마주치고 점을 보고 하는 편인데 요즘에는 처음부터 대놓고 상담 시간이 얼마 되냐고 이렇게 묻는 경우들이 진짜 많아요. 저는 상담 시간을 따로 이렇게 정해놓고 하지 않는 편이라서 그런 질문을 하면 좀 난감하고 그래도 보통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걸리지 않나요?
그렇죠.
보통 점사를 1시간 이내로 다 그렇게 소화를 하려고 하시죠.
특히 저는 아직 애동이라 그런지 기본으로 30분 이상은 훌쩍 넘기는 것 같아요. 신명님들께서 해주시는 말씀을 알아듣기 쉽게 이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저는 이제 정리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가족 점사를 보러 갔는데 몇 마디 안 해주고 10분 만에 끝났다 이런 경우들도 있잖아요.
네.
전 이거 문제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네가 문제인데 아들 좀 봐서 뭐하니? 어? 이 집에서는 너만 잘 되면 돼.
<laughs>
이런 식의 점사는 잘못된 거지.
맞아요.
가족 점사를 본다는 건 특별히 궁금하게 있다는 것보다는 가족의 흐름을 보고 싶다는 거거든.
그쵸.
그러면 이제 건강, 금전, 이직, 사업 이런 식으로 세분화를 시켜서 점사를 풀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절대 10분으로 끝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솔직히 5분 만에 상담이 끝나도 기가 막히게 보면 솔직히 누가 불만을 갖겠어요.
무릎팍도사지. <laughs>
그런데 시간을 떠나서 이게 뭐 인생 상담 수준에 누구나 할 수 있는 말들 뿐이니까 저런 불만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굳이 신을 안 받아도 되는 사람이 무당을 했을 때 대부분 점사 시간이 짧고 극단적인 점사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너 이거 굿을 안 하면 너 이거 이렇게 망해. 너 이거 안 하면 너네 자손들이 잘못돼. 사실 신명의 말은 굉장히 단순하고 중간이 없기 때문에 무당이 스토리텔링을 잘해줘야 되거든요.
맞아요.
만약 사업이 안 된다면 왜 안 되는지, 언제쯤 무슨 일이 생길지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확실히 진짜 무당과 아닌 사람의 상담은 깊이가 틀립니다.
맞아요.
그리고 솔직히 상담이 짧게 끝나는 경우도 있긴 해요. 중요치 않은 이야기를 물어보러 온 사람들. 손님이 무례하다거나 거짓말을 하는 경우인데 아예 신명에서 점을 안 봐주셔서 저도 드릴 말씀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그냥 차라리 점사비를 안 받고 그냥 가시라 그래요.
그런데 이 반대로 상담 시간이 길다고 해서 사실 저는 좋은 점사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의문이 좀 들기는 해요.
맞아요.
왜냐하면 같은 말을 또 반복하게 된다거나 불필요한 질문이 굉장히 많아지면 그때부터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우리가 영검으로 점을 본다기보다 형식적인 답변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지. 점사는 일단은 상담자의 심금을 울려야 됩니다. 그리고 상담자와 내담자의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잘 돼야 돼요.
그쵸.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전혀 없이 나 혼자 냅다까라로 <laughs> 이제 그 사람한테 따다다다다다다다 얘기를 하면 이 소통이 안 되거든요.
그쵸. 맞아요.
그래 난 얘기 다 했으니까 더 이상 묻지 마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상담할 때 정말 힘이 들 때가 있어요. 원하는 답을 미리 정해놓고 와서 이제 그 분들이 대할 때 제가 더 답답하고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원하는 대답을 해주지 않으면 전 못 보는 무당 취급을 하는지 그럴 때마다 좀 많이 속상해요.
맞아. 완전 시대가 너무 바뀌다 보니까 진짜 무당의 점사를 자판기 취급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진짜 뭐
맞아요.
진짜 그래요.
연애는요, 건강은요, 궁합은요, 부모님은요, 금전은요, 또 개인 점사만 보기로 했다가 삼천포로 빠져.
사돈 팔촌까지 다 봐요.
사돈 팔촌까지 다 나오고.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무당의 점사는 뭐 버튼 누른다고 툭 튀어나오는 게 아닌데 이 사람들이 바로바로 원하는 대답을 해줘야만 점사를 잘 본다라고만 생각을 하니까 솔직히 이런 건 정말 억울해요.
그렇죠.
그럴 때 저는 당신이 원하는 대답을 듣고 싶어 하는 거 아니냐고 대놓고 이야기를 해요.
맞아.
특히 친구들이랑 같이 상담하러 오는 분들 중에 친구는 되려 좋게 나왔는데 자기가 되려 안 좋게 나올 때, 그럴 때는 왜 원하는 대답을 못 해주는지 이야기를 해주고 어르기도 하고 달래기도 하고, 이제 안 되면 잠깐 친구분은 나가 있으시라 하고 문 닫고 따로 이제 설명을 해주죠.
<laughs>
근데 그래도 안 될 때에는 이제 못 오게 앞으로 우리 집 오지 마세요. 저는 그냥 대놓고 말을 해요.
그 점은 어쩔 수 없이 무당이 감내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천 가지 만 가지 사람 중에 정말 듣고 싶은 얘기만 듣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점도 캐치해야 되는 게 무당이잖아요.
맞아.
그리고 솔직히 점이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사대가 안 맞으면 정말 점이 안 나오는데 그럴 때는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다른 무당을 찾아가셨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도 이 점사는 많은 무당을 찾아가서 검증을 하고 자신과 맞는 무당을 찾을 수 있겠지만 네가 무당이야? 라는 소리를 듣는 또 하나의 이유는 또 굿 때문 아닐까요?
맞아요.
굿은 점사보다 정말 많은 고가의 비용이 드니까 여러 무당에게 의뢰하기는 사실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어느 한 무당을 믿고 찾아가서 굿을 했는데 성부를 보지 못하면 또 불만이 생기게 되고 그로 인해 무당에 대한 신뢰를 깎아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오죽하면 이 사람들 사이에서 무당에게 점사만 보고 굿은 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까지 있어요.
저도 무당이 되기 전에 무당한테 찾아갔을 때 굿하라고 한다고 다 하는 거 아니라고 하지 말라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병원에서 큰 병을 진단을 받았으면 일단 치료를 해야 되잖아. 근데 점사만 보고 구순하지 말라는 건 아무 치료 없이 방치를 하는 거랑 똑같다거든.
맞아요.
그래서 정말 답답합니다.
미칠 노릇이야.
애초에 굿에 비판적인 분들이 계시잖아요. 특히 처음 굿하시는 분들은 굿하면 더 치인다고, 뭐가 더 붙는다고 말하던데 이런 말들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굿으로 이용당하거나 사기당하는 확률이 꽤나 많이 높아져서 그런 것 같아요. 굿을 하기 전에는 다 될 것처럼 말하다가 굿을 하고 나면 어때요? 연락 두절, 또 다른 굿을 시킨다던가 성의가 부족해서 그런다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손님과 이 무당 사이의 마무리가 굉장히 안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굿 한 번 하면 계속 해야 된다.
맞아.
무당한테 찾아가면 무조건 굿 시킨다. 이런 이제 좀 비판적인 얘기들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무당이 굿을 강요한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오히려 내가 묻고 싶어. 아니 왜 굿을 강요를 하냐고.
내 말이.
어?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laughs>
에어컨 틀고 그냥 손님이랑 점 보는 게 훨씬 나아.
맞아요.
어? 떼약볕에 작도 타고 핏밥 먹고 군웅 풀고 왜 그런 고생까지 하면서 <laughs> 강요를 해야 되는지, 어? 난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요새 그런 분들도 있어요.
어?
굿할 때까지 전화를 한대요. 아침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그렇게 해서 굿을 따는 거예요.
제가 본 바로는 제일 많이 강요하는 곳이 세 가지가 있어요.
네.
하나는 신굿, 두 번째는 재회굿, 마지막은 사업굿이에요. 신굿은 요즘에는 뭐 유행어죠.
그렇죠.
이쁘면 신받아, 잘생기면 신받아, 가위 눌려 신받아, 뭐가 좀 보인다, 뭐 할머니가 나왔다면 신받아야 돼.
맞아. 맞아. 그렇지.
너무 신굿이 무분별하게 많아진 세상이 됐고, 재회굿은 우려먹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음.
재회를 하고 싶은 사람의 간절함을 이용해서 재회 비방부터 치성부터 굿, 그리고 어떤 경우가 최근에 있었냐면 정말 원하는 남자랑 재회를 하고 싶어서 이 사람한테 재회 부적을 썼대요.
음. 음.
근데 재회 부적이 안 먹힌 거야. 그러면 치성을 좀 해볼까? 해서 치성을 했대.
음.
근데 치성을 하고 나니까 정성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굿을 한 거야.
음.
굿을 하는 도중에 이 무당이 공수를 줬어요.
음.
너 재회굿을 하고 있자니까 이 남자 쪽에서 조상이 좀 서운하단다.
조상을 좀 풀어줘, 이 남자 쪽을.
어머.
해서 이 남자 쪽 조상굿을 시킨 거야.
음.
근데 남자 쪽 조상굿을 하다 보니까 또 공수가 남자 쪽 굿을 하고 있으니까 야, 니네 집 조상에서 슬프댄다.
음.
금 좀 갖고 와봐. 이렇게 된 거야. 이런 식으로 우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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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탕을 계속하는 거야. 마지막 사업굿 같은 경우는 잘 돼서 본인 스스로들이 신사 대접하겠다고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될 때까지 조상 풀어라, 사업 풀어라, 운 받아라, 성주 받아라, 별의별 굿을 다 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한 사람한테.
음.
저는 한 사람한테 굿을 8번, 9번 빼먹은 사람도 봤어요. 1년에.
어떤 무당들은 굿을 해야 한다고 했는데 상담자가 생각해보고 올게요 하고 돌아가면 그 사람 입에서 굿한다는 소리가 나올 때까지 쫓아가는 경우도 봤어요.
음.
식당이면 식당 가서 앉아서 야, 내가 부정 쳐줄게. 그럼 손님 많이 올 거야. 그렇게 해서 잠깐 살짝 건드려주고 끝까지 굿한다는.
음. 서비스로.
영업 아니야, 그 정도는?
<laughs>
영업이죠.
<laughs>
찾아가는 서비스.
저희들이 하는 말이 정말 굿이 꼭 필요한 사람한테 진정성 있게 다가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강요라는 표현 자체도 참 애매모호한 것 같아요.
네.
굿이 아니면 답이 없다고 말하면 강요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그럴 때만 뭐 어떻게 우리가 말을 해줘야 난감해, 솔직히.
맞아. 정말 난감스럽.
예.
그래서 저도 굿이 필요하다고 하면 강요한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처음에는 굿 얘기를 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진짜 정말로 필요한 사람이라면 해야 되는 게 맞으니까 솔직하게 말씀은 드려요. 근데 사실 지금도 그 말하는 게 편하지는 않아요.
일단 강요도 강요지만 이제는 가스라이팅의 시대인 것 같아.
맞아.
모 무당이 조상굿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다음 날 그 제갓집이 이제 또 다른 조상굿을 하는 거야. 그리고 며칠 뒤에 또 굿당에 들어갔더니 그 제갓집이 또 굿을 하는데 이번에는 또 그 딸내미까지 동원을 해가지고 그 딸내미 신굿을 하는 거야. 며칠 뒤에는 넌 무당의 자질이 없어 하면서 이제 퇴송굿까지 시키는데 얼마나 가스라이팅을 시켜놨으면 시키는 족족 굿을 하겠냐고.
저도 그런 식으로 굿을 해서 한 달에 굿을 4번이나 하는 집도 본 적이 있어요. 거기 청배를 들어갔었어요. 당주가 또 똑같네.
그렇지.
저 집 조상도 이제 할 말이 없을 것 같아. 근데 그렇게 조상을 자꾸 건드리면 귀신을 다 부르는 것밖에 안 돼서 결국 탈이 생겨요.
그래서 괜히 운을 더 좋게 하겠다고 굿을 했다가는 도리어 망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운이 좋은데 굳이 흐트러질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저는 그럴 때 치성으로 이제 권하기도 하고 작은 정성으로 운의 흐름을 유지를 시켜주고 주변이 귀인이 많이 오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정말 운이 정점을 찍었을 때 그때 재수굿을 해서 효과적인 이제 뭔가의 성불이 오게끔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굿에 굉장히 호의적이었다가 돌아서는 분들도 꽤나 많아요.
엄청 많더라고요.
네, 이것 역시 앞뒤가 다른 무당의 모습 때문인 것 같아요.
음.
나는 간절해서 굿을 하러 왔는데 정작 무당은 사담이 많고 모여서 담배 피고 나는 슬퍼갖고 정말 살라고 왔는데 이 나머지 사람들이 신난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굿을 하면서도 돈을 또 더 내란 식으로 뭔가를 더 요구를 하고 굿을 하고 나서 이후에 사후 관리를 또 안 해주고 이런 여러 가지 모습에 실망을 해서 굿을 했다가도 돌아서는 경우.
음. 음.
그렇죠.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일명 빠꼬미들이라고 무당 못지않게 굿에 빠삭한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그 전보다 과일이 덜 올라간 것 같은데, 아니면 굿 시간이 좀 짧아진 것 같은데, 또 이제 대놓고 왜 오늘은 이 거래 안 하세요? 왜 거래를 왜 빼먹으세요? 불평불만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 굿할 때는 저도 모르게 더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그런데 모든 분이 굿을 부정적으로만 보지는 않아요. 오히려 처음에는 굿에 부정적이었다가 굿을 하고 난 이후에 조상을 믿게 되고 제사를 지내게 되고 신명을 인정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맞습니다.
네.
특히 남자분들이 좀 잘 안 믿어요. 초하루 같은 데 보면 지금은 부부들이 같이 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굿에 대한 편견이 없어진 분들도 많이 계세요.
제가 바로 그런 케이스인데요. 무당되기 전에는 굿을 정말 진짜 불신했었어요. 그리고 특히 저는 교회를 다녔어서 더 심했는데 굿은 그냥 연기하는 거고 저게 귀신이 진짜 실리겠어? 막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전혀 그런 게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죠.
방송에서는 센 것만 나와가지고 이제 굿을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근데 막상 굿을 시작하면 무서움보다는 더 많이 울고 더 많이 웃고 마지막에는 진짜 웃고 가거든요. 그래서 굿에 편견이 있는 분들한테는 1시간만 굿판에 있어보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 진짜 아마 30분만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복 달라고, <laughs> 나도 달라고 <laughs> 막 그럴 거야. 진짜 그렇지 않아요?
굿에 대해서 좀 몰랐다가 혹은 거부했다가 바뀐 사람이 꽤나 많아요, 정말로.
그렇지.
그래서인지 오히려 저희가 또 굿을 말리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하고 막 오히려 굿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지니까.
맞아요.
저도 신굿을 가장 많이 말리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안 받아도 되는데 유튜브 보고 연예인 무당이 될 것 같이, 스타 무당이 될 것 같이, 연예인 못 됐으니까 나 이거라도 해볼래. 진짜 그런 분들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무슨 서커스단도 아니고 무당들이 신굿을 강요한다고 하는데 가장 많이 하고 싶어 하는 굿도 신굿이잖아요.
그렇죠.
참 이상한 세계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네가 무당이야 라고 하는 마지막 이유는 무분별한 신굿으로 인해서 제자가 생기는 상황 때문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특히 제자가 많은 무당은 선망의 대상이 아니라 안 좋은 시선으로 보는 경우가 꽤나 많아졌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제자 진짜 그만 내야 돼요.
네.
정석대로 가르쳐서 제자로 성장시키려면 최소 1년 걸리는 것 같아요.
아유, 그렇죠.
1년 걸리면 정말 양반이지.
최소가.
맞아.
그래서인지 저는 신명에서 1년에 딱 제자 한 명밖에 못 내게 해요. 어떤 선생님들 보면 굿당에 제자들이 한 열 몇 명 와 있어.
병풍들이죠.
어떤 선생님도 그런 말 하더라고요. 와, 저기는 팀이 있어서 나는 신엄마가 없어서 부럽다 이러는데 저는 참 궁금해요. 어떻게 그렇게 내셨어요? <laughs>
그리고 특히 2, 3년 전에는 내림굿이 진짜 많았잖아요.
너무.
오죽하면 <laughs> 그런 걸 보고 있잖아. 아우, 또 개업식하네. 내가 진짜 그런 표현을 했어. 근데 그렇게 내림굿이 많았던 만큼 지금은 이제 퇴송이야.
맞아요.
왜 무당은 무당을 알아본다고 하잖아요.
굿당에서 봤을 때 왜 저 사람이 제자지? 싶을 때가 여러 번 있었어요. 그리고 제갓집인 줄 알고 지나가다가 봤는데 다음날 한복을 입고 있는 경우도 꽤 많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제자의 머릿수는 한없이 늘어나는데 현실적으로 무당 하나가 많은 제자를 일일이 케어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자 중에서도 일 잘 내는 제자, 못 내는 제자 이런 식으로 또 나뉘기도 하고 단체를 기도를 가도 문제가 돼요. 본인 기도를 하면서 배우고 가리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무슨 뭐 집단처럼 모여가지고 다 일렬설대로 다 모여가지고 단체로 뭐 기도를 하고 하는데 솔직히 무당이 봐도 좋은 시선은 아니죠.
그래서 저는 신자손과 제자의 구분을 둬요. 신자손은 내 뼈대를 다 주고 기물까지도 다 내려주고, 가리인 제자들은 그렇게 해주진 못해요. 왜냐면 경험해보니까 가리 제자들은 언젠가 또 떠나요. 그 물에 빠져서 이게 길까?
맞습니다.
아닐까? 해갖고 또 선생님들을 저울질하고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지금 여기 1월 신공이 제 신자손인데 생머리를 풀어줬고 집안 줄력이 어떤지 어떤 신명을 하강을 했는지 제가 모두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가리제자들은 이미 다른 신부모에게서 신격화가 된 상태고 또 새로운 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
맞아요.
그러면 자존심도 버려야 되고 기존의 습관들도 버려서 다시 신격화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만큼 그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과정에서 트러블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그러고 나가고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풀리지 않는 고리 같아요.
아휴,
그런데 신부모와 신자손 사이에도 갈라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도 17살 때 신을 받았는데 그때는 진짜 구타도 있었어요. 돼지의 삼지창에 걸려야 되는데 내가 걸릴 뻔한 적도 있어. 저는 그걸 3년을 견디고 독립을 했거든요. 근데 맞는 것도 솔직히 지쳤었고 그때는 진짜 억세게 배웠기 때문에 지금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마 지금이라면은 그거 다 못 견딜
절대 못 견뎌.
신고했지,
거예요.
절대.
고소했지.
저도 무당되기 전에 수발 생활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그때 다른 그 제자분의 삼상기도를 따라갔다가 이제 말문이 트여서 제자 준비를 하기만 했었어요. 거기에서의 그런 경험들이 없었더라면 지금 이게 너무 힘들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되게 행복하게 애동을 잘 지나가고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해서 되게 그 경험이 감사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신부모와 신자손이 갈라지는 또 다른 이유는 머니예요. 전 이 돈 문제가 굉장히 크다고 봐요.
다음 주.
와, 무당들 정말 돈 많이 버는구나. 돈이 <laughs> 개털이 다 없어요.
사비가 들어가는 행사가 좀 많아요.
한 달에 400, 500씩, 많게는 600씩 벌어갔는데.
3, 4천씩 예산 잡고 거의 8천 돈이 나가죠.
그렇죠. 네.
절대 비싼 게 아니에요.
맞아요.
쟤는 왜 방송에 나갔냐, 굿이 맞냐, 못 잡아먹어서 안달 복달.
네가 불리면 내 손에 장을 찢을 거야. 솔직히 내 신명이 최고잖아.
이간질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상대방을 가리키려 들어.
정말 애동들도 서로 질투를 해요.
선생님 신보다 자기 신이 더 세다고.
제가 아빠 굿에 왜 가야 돼요? 서로의 신도를 뺏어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아름다운 이별이라는 게 존재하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미스터리 서클에서는 폐가 흉가 또는 빙의나 잘못된 신내림 등 영적 고통으로 솔루션이 필요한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